안녕하세요. 오늘의 일일 마녀 채아입니다. 저 원래 제 목소리로 더빙을 안 하는데 예쁜 척은 인트로로 충분히 버거웠으니까 오늘은 원래 목소리로 할게요. 저는 이날 나갈 것도 아닌데 화장하는 게 매우 서러웠기 때문에 기초를 대충 했어요. 그래서 스트로브 크림이라도 발라서 피부를 좀 무마해보려 했지만 실패했어요. 네, 괜찮아요 여러분. 피부는 중요하잖아요. 먹을 게 중요해요. 과자가 맛있더라고요. 먼지 쌓인 파데를 쉐킷쉐킷해서 깨워줍니다. 두 번 정도 머리를 쓰다듬어주면 파데를 뱉어내요. 다음에 파데에 하이라이터를 섞어서 피부 이 차 수습을 시도해볼게요. 어, 손에 달려있는 스파츌라로 떠서 파데에 섞어줄게요. 손톱이 불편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이날 가셨어요. 제 손톱들이 이래저래 삼 일을 못 넘기고 지금 요절을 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정신을 집중하시면 퍼프가 뾰로롱 나옵니다. 눈이 몰리도록 집중해서 깠는데 쓰레기 퍼프가 나왔어요. 제 피부는 되게 얌전해가지고 대충 손으로 밀어 발라도 안 밀려요. 근데 퍼프로 바르니까 밀리죠. 아, 제가 오늘 입술 필러를 맞고 와서 발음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 팔레트는 절대 추천하지 않지만 지금은 어두운 컨실러가 없어서 그냥 쓸게요. 오늘은 비추템 메이크업인 것 같네요. 어차피 이 제품은 얼룩이 남을 걸 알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대충 빨리빨리 문질문질 해볼게요. 저렇게 두드리는 척하면서 문지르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다음엔 제가 사랑하는 다심 컨실러로 이 아이들을 수습을 해볼게요. 컨실러는 원래 잡티를 가리는 용도지만 저는 그냥 얼굴을 다 가립니다. 대충 파운데이션 바르듯이 쓱쓱쓱쓱 많이 문질러주세요. 그 다음에 바꾼 스펀지로 토독토독토독 해줄게요. 이번에 손톱이 정말 길어가지고 저렇게 퍼프를 잡으면 손톱이 얼굴을 찔러요. <laughs> 저 앞머리에 저 거추장스러운 저것도 치워줄게요. 더듬이가 생겼네?
Giving away my pride, giving away my time. Oh, your love shot me down.
일 년 반 만에 <laughs> 쉐딩을 바꿨어요, 제가. 근데 별로예요. 굉장히 실패했어요. 오른쪽이랑 왼쪽에 두 개씩 있거든요. 두 개씩이래. 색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왼쪽에 있는 색은 채도는 괜찮은데 어둡고 오른쪽에 있는 컬러는 어둡지는 않은데 노란기가 돌아요. 굉장히 애매해서 둘이 섞어 쓰고 있는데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요즘 쉐딩 다 괜찮다는데 왜 제가 사오면 다 이꼬라질까요?
라고 생각을 하면서 코 쉐딩까지 이어서 해줄게요. 원래 눈 쉐딩하면서 어, 코까지 해주면 좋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진하게 하고 있죠? 오늘의 포인트는 과감함입니다. 저희 이렇게 진한 화장에는 쉐딩을 연하게 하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사왔는데 이것도 양 조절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브러쉬로 바르고 있지만 내부 퍼프를 사용하면 굉장히 우르르 나옵니다. 눈썹은 일단 위치만 잡아둘 거예요. 어차피 아이 메이크업이 과해지면 눈썹을 더 길게 그려야 돼서. 네, 원래 헤나를 하려고 이 영상을 만든 건데 메이크업이 십 분을 넘어갔어요. 시간 조절에는 실패를 했지만 양쪽 눈썹을 다 그려주고요. 다음엔 좀 특이한 짓을 할 거예요. 립밤을 꺼내서 눈에 발라주세요. 어, 이거 바르는 이유는 사실은 이렇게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섀도우 팔레트가 너무 거지 같아가지고 저렇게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여러분. 요즘에 한동안 저거 안 했더니 제가 지금 재밌어서 저렇게 바른 것 같은데, 그리고 저렇게 파란 아이섀도우를 얹어줄 건데요. 붓으로 얹는 것보단 손으로 얹는 게 발색이 더 잘 됩니다. 굉장히 올해의 컬러지만 사실 외도하고 꺼내서 쓴 건 아니라는 점. 저 섀도우 팔레트는 한 일 년 전쯤에 제가 외주를 하려고 해외에서 직구를 했는데요. 가루 날림이 너무너무 심해서 저렇게 립밤을 발라두지 않으면 색이, 발색이 금방 날아가요, 정말. 이렇게 눈에 적당히 멍이 들었다면 이제 블랙으로 조져줄 차례예요. 위치는 대충 아이홀인 것 같은 데까지 발라주고요. 다음에 조금 짤뚱한 브러쉬에 쉐딩을 묻혀서 열심히 풀어줍니다. 지금 굉장히 자국이 많이 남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섀도우가 날아가서 자국이 사라지는 그런 놀라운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로 내려간 떨어진 섀도우들은 컨실러로 가릴 건데요. 이거 엄청나게 짝짝이로 그렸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몰랐어. 편집할 때까지 몰랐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굉장히 짧아진 눈썹을 추가해주고 하이라이터를 눈 앞쪽에 아주 아주 격하게 해줄게요. 이렇게 앞에 눈에 하이라이트 주는 거는 화장을 진하게 할 때만 하는데 저는 눈 사이가 살짝 멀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이거 잘못하시면 굉장히 맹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은 색도 언더로, 언더도 파릇파릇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언더 점막까지 채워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원래는 브론저를 쓰고 싶었는데 제가 브론저를 가지고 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빨간기 도는 섀도우로 앞쪽에 살짝 보일 정도로만 칠해줄게요.
Please
사실 오늘 화장 설명 말고 그냥 떠들고 싶어서 나레이션을 넣은 건데 망한 것 같네요.
now let
제가 최근에 생긴 취미가 여러분이 달아준 댓글을 읽는 건데요. 진짜 댓글 써주고 구독 눌러주는 이쁜 자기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제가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지만 이제 지금 구독하고 댓글 써준 분들은 제가 최대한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Bang, bang to the ground.
그리고 속눈썹을 흔드는 거 보니까 이제 속눈썹을 붙일 때가 됐나 보네요. 저 까만 속눈썹 풀은 제가 가지고 있는 속눈썹 풀인데 저렇게 까만 색깔로 하나 사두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보통 하얀 속눈썹 풀은 마르고 나서도 살짝씩 보이는데 까만 건 좀 그런 게 덜해요. 중요한 건 잘못 찍히면 새로운 아이라인이 하나 생긴다는 거. 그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렸는데요. 이것도 중요한 건 짝짝이에요. <laughs> 엄청나게 짝짝인데 얼굴을 정면으로 볼 일이 없어서 잘 몰랐나 봐요. 눈 앞쪽도 트여주시는데 이게 제가 아까 눈 사이가 멀다 그랬잖아요. 눈 사이 먼 분들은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아요. 저 눈 앞쪽을 뾰족하게 빼주는 건데 저거 하면 뭔가 약간 더 인상이 또렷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포카칩을 먹네요. 네, 계속 먹으면서 하고 있어요, 사실. 편집하면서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과자 잘 안 먹는데요. 요즘에 과자를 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불량식품에 뒤늦게 빠진 초등학생 같은 느낌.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열심히 손으로 조져줬어요. 굉장히 반짝거렸는데 화면상엔 별로 잘 안 보이네요. 원래 이런 메이크업을 하면 입술을 누드톤으로 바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싫어요. 빨간색으로 바를 거예요. 그냥 진한 화장인 걸로. 레드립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빨간색을 바르겠습니다.
Can spill with second thought.
음, 웃는데 뭔가 웃기네요. 제가 입술이 좀 많이 조그매서 이번에 입술 필러를 맞고 온 건데 저 때는 아니어서 오버립을 격하게 하고 마무리를 했네요.
This time I am hopelessly falling. I can't stop it now. Your love shot.
그리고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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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한 구 분 만에 등장하는 오늘의 메인 헤나입니다. 이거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샀고 삼천 원 정도? 택배비까지 해서 오천 원 정도 들었던 것 같고 저 앞을 저렇게 자르는 건 줄 알았는데 저렇게 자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저 안에 뭔가 초록색 동그랗게 이렇게 뭐가 나오더라고요. 막아놓는 거였나 봐요. 뚜껑이었나 본데 제가 버려버려가지고 어, 어쨌든 여러분들은 버리지 마시고 뽑으시면 뽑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렇게 연습을 해봤을 때 느꼈어요, 저는 이번 헤나가 망할 것 같다는 걸.
생각보다 굉장히 안 그려집니다. 이거 자르면 안 됐는데 잘라가지고 뭔가 구멍이 커졌나 봐요. 굉장히 <laughs> 손이 도톰하게 나오더라고요. 뭐 고생을 하긴 했지만 일단 손에 그려볼게요. 저거 보이세요? 저 연한 선으로 갈색으로 뭔가 그려져 있는 게 제가 연습하고 바로 지운 거거든요. 근데 저렇게 그렸다 바로 닦아내도 잔상이 남아있어요. 굉장히 착색이 잘 돼요.
I wanna breathe now, like maybe.
저는 디자인을 미리 생각을 안 해서 지금 그리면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다른 헤나 영상들을 보면 약간 선을 뭐라 공중에서 띄워서 떨어뜨리는 느낌인데 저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손보다는 다른 위치가 더 어려웠어요. 이렇게 손이나 발, 다리는 수평으로 놓고 그릴 수가 있는데 약간 가슴팍이라던가 팔 같은 데는 약간 놓고 그릴 수가 없으니까 굉장히 불편했고 어, 헤나를 하고 굉장히 여기저기 많이 묻혔다는 거. 어, 맞아요, 여러분. 헤나는 향이 나요. 향. 시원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시원한 향이 나는데 거기 사이에서 마를수록 약간 카레 향도 나고 약간 향신료 향도 좀 나요. 그래서 이거 방에서 했는데 방 안에 이 향이 진동을 하더라고요. 저 가슴팍 그리는 저게 제일 어려웠어요. 원래 가슴에 꽃을 그릴 생각이 없었고 되게 직선적인 무늬를 넣고 싶었는데 어, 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굉장히 규칙적인 건 틀린 게 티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냥 좀 티가 안 날 것 같은 꽃으로 무마를 해봤는데 굉장히 잘 안 나왔어요. 해봤는데 확실히 살이 얇은 쪽이 더 진하게 발색이 되고 허벅지나 저기 아, 가슴 앞판 같은 데는 거의 발색이 진짜 연하게 돼요. 짜잔! 이렇게 헤나를 다 제거를 하고 왔어요. 보이시려나요? 근데 이게 브라운색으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진해지고 있긴 한데 이쪽은 거의 안 보이죠? 지금 제가 이쪽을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파인 옷을 입고 왔는데 별로 티가 안 나네요. 이거는 내일까지 기다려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진해진다고 하니까 제가 어차피 내일 또 영상을 찍거든요. 그 내일 찍는 영상에서 정확하게 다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손은 그래도 좀 진하게 나왔어요. 지금 헤나를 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난 상태예요. 보시면 어제 찍을 때보다 조금 더 색깔이 갈색이 됐고 약간 어제는 주황색 사인펜으로 낙서를 한 느낌이었으면 오늘은 갈색 사인펜으로 낙서를 한 느낌이 됐어요. 되게 살이 여기가 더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살가죽이 얇은 데가 더 진하게 나왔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색깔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죠. 발 쪽을 제일 늦게 했는데도 여기는 굉장히 진하게 나왔어요. 저는 갈색으로 했거든요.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이 티나게 하고 싶으면 블랙 컬러를 사용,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Clever words is what you've got, and with your smile that tricks my mind. Seconds filled with second thoughts, I'm running now. Your love shot me down.